6호 태풍 카눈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일본 규슈를 관통까지는 대체로 일치하나 이후 오사카 관통과 한반도 부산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미국 해양대기청 GFS가 바라보는 예상 경로는 규슈 관통 후 부산에 상륙 후 한반도 동해를 빠져나가는 경로입니다. 이 경우 우리나라를 직접 관통하지는 않지만 부산에서부터 강원도 고성까지 태풍의 피해가 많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좀 더 내륙으로부터 상륙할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하고 있고 6호 태풍은 범위가 매우 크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역에 강풍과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동중국해에서 머물러 있던 6호 카눈은 오늘 오후부터 후진하여 오키나와를 다시 강타합니다. 오키나와는 때린데 또 때리는 격으로 2차 피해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태풍의 눈이 넓은 도넛 모양의 형태가 포착되는데 도넛 태풍으로 불리는 원통형 태풍은 이동 속도가 느린 것이 특징입니다. 한동안 오키나와 동쪽 해안에서 머물다가 북상하여 후쿠오카를 강타합니다. 그 후 이어서 부산을 관통하며 동해로 빠져나갑니다. 한편 유럽중기예보센터에서는 태풍 카눈이 후진하며 다시 오키나와를 강타한 후 다시 북상하여 오사카 일대를 관통 후 그대로 빠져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의 경로는 북태평양 고기압과 티벳고기압 그리고 편서풍과 같은 변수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예상 경로가 어떻게 구체화될지는 조금 더 두고 보며 태풍 피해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